골대로만 가면은 골대로만 막아먹어도 돼.
집중 집중. 너 빨리 좀 해.
아 위험해.
동민 빨리.
뒤에서 때려. 네 다시. 에헤이 내주고. 야 이번에 이번에 살린다 나도. 야 이번에 무기적이지가 못해. 콜하면서 좀 움직여봐. 야 너무 동네축구다.
야 진철아 야 앞에 쏘아줘야지.
아 왜 그래?
아 너.
동민이 형, 볼 너무 길어. 뒤에서 너무 길어.
잘했어 아빠 잘했어.
간결하게, 간결하게 뒤에서.
야 진철아 진철아 너 거기 아니야. 없잖아 가운데잖아 이거. 아 너무 아깝네.
벌려, 벌려. 그렇지. 아, 성규 나이스 패스. 딱 그, 딱 그 길이었어.
성규 good 성규 good.
아, 성규 나이스 패스. 야, 발은 너무 뻗지 마. 다쳐, 비 오는 날.
유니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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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볼 땐 유니폼이에요. 어 유니폼이야. 어 유니폼 안 보여. 내가 볼 땐 유니폼이었어.
유니폼 맞아.
아니야 잡아 진철아. 골대로 붙이라니까 거기다 골대로.
넓게 서 넓게.
진철이 붙어있잖아.
그냥 넓게 써야 돼, 넓게.
형님 이럴 때 바뀌어야지 가운데.
야 진철아 진철아 아무 보고 때려.
우리 진작 가운데로 들어갔어야지. 민성이가 사이드로 빠져줬잖아.
나 동민 마무리다 마무리.
마무리.
나이스.
아비.
야 진철아 너 바로 붙어줘야지 또.
넓게 넓게 넓게. 버텨 버텨.
아니야 성규 먼 발로 좀 풀어줘야지.
버텨야지 버텨야지. 헛백. 그렇지. 까비. 까비. 야 이거 위험해.
조끼.
아.
힘 없다 힘 없다. 아 까비. 나이스 나이스.
하나가 하나가 잘 나와야 돼 하나가.
1, 2, 3, 1 나오는데.
야, 야 이게 말로만 좀 빌드 다운인가? 빌드 다운? 까비.
오, 나이스 패스.
지금 진짜 미끄러워.
아, 좋은 마무리.
감차, 감차. 나이스.
나가 나가.
못 잡는다, 못 잡는다.
한 번만 붙으면 되는데.
까비.
신우 가운데 바꿔야지. 인성 사이드 인성 사이드 인성 사이드 신우 가운데 인성 사이드. 아니야 아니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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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다시 돌려 다시 돌려.
스위칭 하면서 하면 돼. 기다려서 해.
나이스.
간결하게, 간결하게.
댕댕이 몇 분 남았어요?
나이스 벌려.
신우 교체. 인성 뒤로 인성 뒤로 불러야 돼.
야, 쟤 인천.
가운데 가운데 내려갔다 올라가.
인성 뒤로 끝까지 가. 인성 뒤로 끝까지 가.
야 진철아 이럴 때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오라니까 말해봐.
나이스.
올라갔다 내려가는 거 좀 해. 간다 간다.
야, 은철아. 너 바지 넘어지겠다, 야.
너무 쪼여가지고.
밟고 넘어지겠는데?
진철아 앞으로 가.
진짜 한 골 넣냐?
나이스.
진행 방향만. 그렇지.
아니 아, 이제 어 어디다.
아, 까비.
형 마킹은 그냥 끝까지 가는 거야.
아빠! 야, 진철아, 너 앞에 봐야지, 진철아!
앞으로 뭉개하고 가든가 어디를 하든가.
같이 좋아, 같이 좋아!
그렇지. 열어 이진우. 그렇지. 반대 봐 이진우. 에헤이 야
나이스, 걸려, 걸려! 마무리! 아!
존나 의미 없는 커버.
아무도 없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강화수가 돼. 받는 사람.
됐다! 제발! 그렇지! 잘했어. 야, 진철아! 진철아! 저기 붙어 있어서 나온 거야.
너무 정적이야.
나이스.
빨리 빨리 커버 빨리 커버 빨리 커버.
같이 올려, 같이 올려. 나도. 야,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잠깐만 끊을게요.
뭐야, 뭐야.
볼은 유니폼 볼로.
다쳤어?
볼은 유니폼 볼로.
괜찮아?
얼굴 맞았냐?
어 얼얼어.
좀만 더 쳐서.
괜찮아 바지 잡아 바지.
괜찮아?
선수보 선수보.
아니 누가 밀어가지고.
야, 못 뛰겠으면 얘기해.
나 나가 여기서 안 보였어요.
못 뛰겠으면 얘기해. 야, 괜찮아. 지금 잘하고 있어. 넘겨 넘겨. 아, 지금처럼 하고 좀만 더 해봐.
없어 뒤에 하나 없어.
두고 가 두고 나가 두고 나가 두고 나가.
괜찮아, 여기 압박, 압박 못 나오잖아.
그렇지. 반대 길게.
됐어, 됐어.
그렇지. 아 까비.
끝까지 가야 돼. 앞으로 가야 돼.
얘 잘한다. 너도 왜 가? 너 너. 아. 까비.
하나 없다 우리 뒤에. 계속 셋이
야 집중해야 돼 집중. 가운데서 잡아줘야 돼.
계속 3이야.
3대 2 된다 계속. 몰라 진짜 진짜 비싸.
야, 진철아, 말했던 거 있잖아.
내려 올렸다.
아, 야, 씨발, 존나 병 걸릴 것 같아. 병 걸릴 것 같아. 하도 불안해. 왼발 마무리!
왼발이잖아, 왼발이잖아.
나이스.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종민, 종민 물러줘요.
안 돼, 안 돼, 안 돼. 종민 파울이야. 거기서 해, 거기서 해.
그냥 나가면 끝내.
그렇지. 잘 버텼어, 잘 버텼어.
나이스 나가.
안 나왔어, 안 나왔어.